월요 Youtube 저는 미쿡아재John입니다. 오늘은 제가 풀러턴에 있는 시온마켓에 왔어요. 왜냐면은 제가 알타리 무를 샀거든요. 총각 김치를 좀 담으려고 하는데 알타리 무를 샀는데 생강이 없어요. 그래서 여기 풀러턴 온 김에 시온마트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기가 바로 풀러턴에 있는 시온마트고요. 한번 들어가서 뭘 파는지 한번 다 같이 한번 같이 저랑 장 한번 보실까요? 아, 이거 뭐 굉장히 더러워 보이네요. <laughs> 근데 뭐 어쩌겠어요. 요거밖에 없는데. 아, 이렇게 후지 사과를 세일하네요. 파운드에 99전이래요. 싸다. 요거 사가야지. 사과는 큰 걸로. 사과가 아주 좋네요. 사과 굉장히 커요. 이렇게 사과 사고요. 복숭아도 지금 99전에 지금 세일을 하고 있고요. 여기 이렇게 박스, 과일을 박스로 파는 것도 굉장히 많습니다. 단감 나왔네요. 단감 파운드에 1불 49전이고요. 이렇게 갓도 있네요. 김치할 때 갓 넣어주면 맛있죠? 갓도 하나 사고요. 이렇게 배추도 팔고 있습니다. 여기 파도 8개 99전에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제가 사려고 했는 바로 이 생강이 여기 있습니다. 파운드에 1불 49전이네요. 생강은 뭐 많이 안 쓰니까 조금만. 그리고 제가 이 알타리무를 계속 사다 놨는데 계속 세일을 하네요. 알타리무가 지금 풍년인가 봐요. 두 단에 99전입니다. 좀 더 사가야 되겠어요. 여기 이렇게 여러 가지 종류의 김치도 많이 팔고 있고요. 여기 고구마랑 야채칸이 이렇게 많이 있죠. 양파는 3파운드에 99전. 수박은 한 통에 4불 99전. 그리고 여기 이렇게 단무지랑 뭐 우동 뭐 그런 거를 팔고 있습니다. 이렇게 라면류도 세일을 하고 있고요.
뭐야? 여기 세일을 하지? 삼성 짜장이 3불 50전이네. 싸네요. 근데 아직 있으니까 저희 집에 패스. 이렇게 뻥튀기도 있고요. 뻥튀기를 좋아하니까 뻥튀기도 하나 사가야지. 그리고 이렇게 냉동식품들이랑 과자들이 이렇게 잔뜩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고기, 정육점이 이렇게 있고요. 모짜렐라 핫도그 6불, 옥수수 1불 99전. 그리고 이제 추석이잖아요. 송편 같은 거 여기 잔뜩 있고요. 새우 볶음밥, 옥수수 이런 것도 있고, 고향만두 5불 99전, 세일을 하고 있네요. 괜찮네. 그리고 폴라포, 밀키스, 빠삐꼬, 한국 아이스크림들이 다 있죠. 여기는 반찬류도 여기 잔뜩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또 아이스크림들이 아까 전에 저기도 있었는데 여기도 잔뜩 갖다 놨네요. 와, 이거 뭐야? 뽕따 수박도 있네? 맛있어 보이네. 밀가루 떡도 이렇게 세일을 하고 있고요. 떡볶이도 굉장히 많습니다. 되게 많네. 아이스크림 많은데 다 세일을 하고 있어요, 지금. 와, 근데 저희 집에 아직 아이스크림 있어가지고, 아이스크림 하나 사갈까? 아니야. 참자. 참아, 참아. 살 빼야지. 그럼 다 산 것 같아요. 원래 제가 여기 온 이유는, 요거 생강 사러 왔거든요. 생강? 생강 사러 왔는데 뜻하지 않게 또 많이 샀네요. 그럼 저는 이제 계산하러 나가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라면 종류가 기가 막히게 또 많죠. 오, 이게 라면 종류가 굉장히 많고요. 저는 이제 계산하러 갈게요. 이렇게 앞에 나오면은 이렇게 쌀도 이렇게 팔고 있습니다. 쌀 9불 99, 그리고 라면 종류도 이렇게 굉장히 많고요. 그리고 계산하고 나왔습니다. 제가 오늘 총 산 거는 굉장히 쌉니다. 12불 24전 나왔어요. 12불 24전. 저는 이제 오늘 집에 가서 총각무 김치를 만들 거예요. 총각김치. 네, 어쨌든 오늘 <laughs> 시온마트에서 장을 아주 그냥 겁나게 빠르게 쉽게 봐왔고요. 제가 오늘 원래 필요한 거는 생강만 사려고 그랬는데 지금 총각김치를 담을 거거든요. 그런데 조금 더 샀네요. 어쨌든 오늘도 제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그럼 안녕히 계세요. 그리고 내일 봐.
Missing someone. Love with all your missing someone. Love with.